조합이사 기호 14번 하정일, 조합원의 편에서 조합원의 손으로 일하겠습니다. 지금 조합에 필요한 것은 실무 해결력, 협상 해결력, 사업 추진력, 조합 내부 문제로 현실적 문제 해결자에 적합합니다. 공약사항 대지분수 협상 해결. 현재 대지분수 근무함으로 조합과 대지분수 양측 구조를 자리에 하기에 조합과 대지분수 갈등 조정이 가능한 유일한 실무형 중재자입니다. 사업 속도를 높이고 모든 일정 투명하게 공개. 인허가, 공정률, 자금 집행 전 과정을 공개하고 절차 지연 최소화, 월별 진행 보고를 의무화, 조합 재정 완전 투명화, 수의 계약 없는 모든 계약 공개 입찰, 지출 용역비 실시간 회계 공개, 청탁 로비 차단 클린 시스템 운영, 조합원 부담 최소화, 분담금 절감을 위한 설계, 원가 최적화, PF 구조 개선과 이주비, 중도금 금리 인하 협상, 조합원 중심회사 결정, 주요한 건 설명회와 온라인 투표 실시, 고령 조합원 방문 상담 서비스, 민원 처리 기한 보장 제도 도입. 이사후보 기호 14번 하정일은 젊은 일꾼으로 조합원님을 위해 뛰겠습니다.